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빰빠라밤 빠라밤 빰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시작. 빠빠빠. 안녕하세요, 단계보입니다. 찐유비의 단계보에 어서오세요. 200억 있대요. 우와, 돈 많다. 이 사람은 현금질을 좀 했겠네. 190억. 저기요! 200억이 아닌데요? <laughs> 197억인데요? 좋습니다. 조스는 상어죠. 일단 복귀 유저인 게 확실한 건 딱 보니 알겠어. 딱 보니 복귀 유저고, 딱 보니 복귀 유저네. 명카리를 갖고 있네. 개돈. 추데스. 기데스로 바꾸셨구만. 상대클. <coughs> 이 상대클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클인데 급가가 없네요. 급가 이슈. 게다가 이거 강화 이전, 강화, 그러니까 초과 강화 패치 말고 강화 패치 이전 선박이네. 스킬 달 때 이거 그 뭐냐, 강화 횟수 소모하는, 완전 고전 선박이에요 지금. 완전 고대 선박, 고대 선박. 이거는 지금 장비도 장비인데 배를 먼저 맞추셔야겠는데요. 어? 아, 역시 있네. <laughs> 아, 역시 있네. 여러분들, 이거 국룰입니다. <laughs> 그치. 왕년에, 조리 좀 했다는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는 레시피. 축산 비법서 돼지장, 그 다음에 이제 비법서 카리브 요리. <laughs> 아, 되게 반갑네. 그치, 그치. 이거 국룰이지, 이거. 소금구이 생선과 나무 열매 요리. 국룰이지, 국룰. 이걸로 냉작하고. <laughs> 아, 좋네요. 일단은 배부터 맞추셔야 돼요. 이거 안 답답하셨어요? 복귀한 지 그래도 교복 입고 있는 거 보면은 복귀한 지 그래도 며칠 된 거 같은데. 오늘 이틀째인가요? 그치. 너 정확하지? 뭐 이거 개소름. <laughs> 어이씨, 한량님 개소름. <laughs> 야, 어떻게 알았노, 이틀 차인 거. 자, 가속도 느리고, 이게 문제, 이게 문제예요. 배가 안 돌아가요. 배가 멈춰 있어요. 이게 문제, 이게 문제. 지옥의 선회. 아무리 빨리 달리고 있어도 배 돌리는 순간 그 모든 가속도가 다 사라지는 거야. 그지? 벽에 박는 순간 게임 끄고 싶어졌죠? 어쩔 수 없어요. 우린 다들 그렇게 게임 했으니까. 자, 일단은 한기 관기도 있네. 한기 8랭크? 곧이네. 자, 일단은 이분이 이제 단계보라기보다는 아마 컨텐츠 같은 거는 자기가 이제 하나하나 알아가실 거예요. 그 세팅을 조금 해야 되는데, 석검 라이너. 와, 이 상태로 세계 일주 했어요? 한 가지 묻고 싶네. 이 상태로 세계 일주 어떻게 했누?
자, 혹시 자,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자, 백한양이 묻습니다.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항속 신발 있는 사람? 자, 나 지금 남는 항속 신발 있어요, 손? 삽니다. 싸게. 네, 해수부츠 사야 돼요. 저게 지금 효율이 되게 좋거든요. 매물도 많이 풀렸고. 해수부츠 얼마죠, 요즘? <clears throat> 전 없어용. 25야? 그러면 20에 살게요. <clears throat> 자, 최대한 싸게 싸게 한번 해봅시다. 혹시 자, 배 주인분에게 묻습니다. 이 배 혹시 애정이 있나요? 혹시 소중한 배인가요? 원소판 있어요? 원양항해용 붉은 소나무판? 갖고 오세요. 저 성능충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예. 하트 문장 잘 안 팔려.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이 그 가격에 올리는 거지 팔리는 게 아니니까. 아, 이거 아니, 뭐 왜 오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원양항해용 붉은 소나무판 있죠? 이게 가속을 채워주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아니, 장갑을 왜 끼고 다녀야 돼요? 이거 하나당 가속 1단계, 이거 3개면 가강 1. 이게 가속을 채워줍니다. 제로백을 줄여줘요. 예. 어쨌든 요렇게 하고, 자, 그럼 이제 배를 한 척 구해야 되는데, 배를 한 척 구해야 되는데, 이 CW 모건이 룩 때문에 가격도 꽤 나가고 매물도 많이 없어서 제대로 거래도 안 되는 아이템인데, 지금 보시면은 창고 용량 1128, 지금 원래는 선실을 더 줄일 수 있는데 일부러 안 줄였습니다. 일부러 안 줄였고, 자, 그러면 뉴비의 금고를 털어가 볼까? 아주 그냥 내 쓴 돈이 많으니까 탈탈 털어가겠어. 아주 비싸게 받겠어, 아주 그냥. 자, 그럼 한번 타볼까요? 탈탈 털리는데, 백씨가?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들, 나 90억짜리 배 40억에 팔고 50억짜리 배 30억에 파는 사람이야. 100억짜리 배 80억에 파는 거면은 비싸게 파는 거예요. 오늘은 그래도 경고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비싸게 팔았다. 아, 경고를 해서 비싸게 팔았다. 자, 2배인데, 자, 보세요. 짜자잔! 505, 589에 30, 37, 52. 스킬은 고감, 급가, 부관실인데 이거 나중에 뚫리면 더 좋을 거예요. 자, 봐봐요, 이제. 가자! 자, 가속도. 한냐님 가속이 느린데요? 이거 빠른 거예요. 이거 엄청 빠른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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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바로 이거지!
이게 선회지. 아, 이게 선회지. 아, 배는 이렇게 돌아가야지. 자, 아까 한양님 가속도가 그게 빠른 거 맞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거 원래 타고 다니시던 배를 가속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딱 그 뭐냐, 그 원소판도 안 달았습니다. 봐봐요. 자, 느껴지시나요? 힘의 차이? 느껴지시나요? 힘의 차이? 핫! 느껴지시나요? 힘의 차이! 네. 요 정도는 돼야 이제 타고 다닐 맛 나지. 요 정도는 돼야 이제 타고 다닐 맛이 나는 거예요. 요 정도는 돼야 이제 배 타고 모험하는 맛이 나는 거예요. 여기서 급가속. 레냐프님 잘 들으세요. 여기서 항해기술 8랭크를 찍어가지고 급가속을 배우시고요. 아, 급가속을 활성화시키고요. 거기에다가 항해기술, 관리기술 12랭크, 12랭크를 찍으면은 증기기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까지 활성화시키시면은 이거보다 훨씬 빨라요. 일단 급가속으로 가속 단계 뭐냐, 4단계였나? 6단계였나? 6단계지? 그거 6단계 땡겨오고 그 다음에 이제 증기기관으로 가속 단계 10몇 단계 땡겨오면은 엄청 차이가 큽니다. 예. 거기다가 부관실이기 때문에 지금 부관 키우고 계시잖아요. 부관 레벨이 굉장히 낮은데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줄 거예요. 자, 개장 CW 모건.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해수의 부추. 자, 이걸로 이제 항속이 퍼센티지가 추가됐죠. 항속 퍼센트가 추가됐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것도 벗어줘야겠네, 이것도. 또 구하러 가야 되나? 아, 또 구하러 가야 돼, 이거? 자, 조범술 지침서. 저게 뭐냐면은 항해 속도 2배 올려주는, 아니, 2배란다. 2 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
예, 돛조종 2. 그러니까 항해속도 1% 늘려주는 아이템이에요. 서컴로브 있으세요. 그 다음에 제가 볼 때 이거 입는 옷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저 입는 옷이 아닌 것 같으니까 아이템 칸도 늘릴 겸 아이템 칸 좀 늘릴 겸 이거 안 되네. 전투계열로 전직한 다음에 끼고 나서 전직 바꿔버리면 되지 않나? 있다. 다행이다. 자, 이러면 이제 겹쳐 입기. 아니요, 룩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이 장비가 지금 변장도 25에 복장예절 달려있고 변장도 살짝 있고 이게 여기에 적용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명칼은 이제 버립시다. 예. 명칼은 이제 버립시다. 명칼은 이제 안 쓰는 물건이기도 하고 창고 차지예요. 추데스 버립시다. 게데스 있잖아요. 그리고 스킬, 자, 통솔 있죠. 통솔 있으면은, 자, 통솔 있으면은 이거 필요 없어요. 구조 없어. 있어? 왜 나 안 보이냐? 아, 있네. 구조 있으면은 구명 튜브도 필요 없습니다. 언어 3개 삭제해서 3개예요. 언어는 1개만 갖고 있는 게 국룰입니다. 전직도 좀 더 하셔야겠네. 자, 이제 배도 생겼고 하니까 이제 전직증 모아가다가 전직을 많이 늘리면서 이래저래 스킬도 좀 배우시고 그 다음 스킬 랭크도 올리시면서 그렇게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직을 안 했던 직업이 뭔지 모르니까 이건 아마 전직 안 했을 거야. 약품상, 질병학.
자, 질병학도 있기 때문에 라임 주스, 전염병 특효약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이제 39, 35칸 통도 빼고, 그 다음에 이거 요즘 안 써요. 이거 요즘 안 씁니다. 예. 나중에 성배 바르시면 되거든요. 통은 침수라 있어야 되지 않나요? 네파 37을 뚫을 침수라면은 맞아주는 게 예의가 아닐까? 네파 37을 뚫을 침수면은 그건 맞아주는 게 예의예요. 그 안 맞아주면은 예의 없다고 욕먹음. 와, 우리 후추 털 빠진다. 털갈이 아니 너? 자, 그다음 안 쓰는 부스터는 넣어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러면은 창고 정리도 끝! 자, 그러면은 이제 얼마 남았냐? 75억 남았어. 이거 강도수로 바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뭐 돛을 업그레이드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이분은 돈이 없는 분이 아니니까 돈을 받고 팔게요. 헤헤. 어차피 아이디 내 손에 있으니까 풍신 8억에 팔아야지. 크크. 네, 풍신 2개 8억. 자, 이 풍보 같은 경우에는 항해속도 50%를 올려줍니다. 50%. 자, 요렇게. 그 다음에 가속도는 해결했고, 자, 선박 장비는 이제 돛을 바꾸는 거 말고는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선박 장비를 핫, 찹, 찹. 자, 지금 이 배의 좋은 점이 뭐냐면은 돛이 3개밖에 안 달린다는 거예요. 이 배의 단점이 뭐냐면은 돛이 3개밖에 안 달린다는 거예요. 장점이자 단점인데, 지금 신형 풀리그드 세일 얼마지? 신돛 가격 얼마죠? 개당 가격? 신형 로얄 스테이셀? 신로스를 삽니다. 혹시 있는 사람 있나요? 항속 1, 2, 3, 4 각자 2, 3, 5, 10% 상승입니다. 항해 속도 퍼센트 상승입니다. 요것만 해도 항해 속도가 20% 늘어나요. 참고로 20%면 엄청 큰 겁니다. 16% 올려주는 베이그랜트웨어가 600억이란 걸 생각해야 돼요. 6, 700억이라는 걸 생각해야 돼요. 항해속도 50% 상승시켜주는 소모템이 7억이란 거 생각하셔야 돼. 7, 8억이란 거 생각하셔야 돼요. 항해속도 12% 올려주는 이 신발이 25억이었다는 걸 생각하세요. 20%면 엄청 큰 겁니다. 예. 대학도 활성화시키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학술협회도 하셔야 돼요. 예. 어쨌든 그렇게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만약에 스킬이 배우고 싶은데 스킬 칸이 없다. 그럼 제일 먼저 지워야 될 1순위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스킬을 배우고 싶은데 칸이 없어요. 그러면은 언어부터 지우세요. 언어가 1순위입니다. 언어부터 지우세요. 그리고 샌프란도 안 뚫려 있을 거고, 안 뚫려 있네. 칙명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있네. 동아시아도 뚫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샌프란도 뚫으셔야 되는데, 뭐 해역조사라고 막 새로 생긴 거 있어요. 예. 한번 해보시고. 예. 어쨌든 자, 여기서 더 뭐 궁금한 거 있나요? 자, 일단 세팅은 싹 끝났어요. 지금 이 레벨에 이보다 좋은 세팅을 구할 수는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거보다 더 좋은 세팅은 구할 수가 없어요. 또 궁금한 점 있나요? 석검 라이너. 부관은 어디까지나 취향의 영역입니다. 예. 부관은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9. 요즘 딱 됐다. 부관은 딱히 바꿀 필요는 없어요. 뭐 나중에 이제 필요한 애들 바꿔 끼면 돼. 후란이랑 에르난 정도면은 무난해요. 예. 나중에 성장하고 나서 바꿔 끼세요. 그리고 이거 바다에서 항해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이 신뢰도라는 게 올라가는데, 이 신뢰도 잠수 타는 걸로도 올릴 수 있거든요. 끼고 있는 이 장비들 다 빼서 은행에 넣어놓고 선박 부품들 다 빼세요. 다 뺀 상태에서 바다에다가 던져 놓은 상태에서 구조의 동전을 꼽아 놓으면은 다음날 아침쯤에 돈만 제대로 갖춰져 있다면 다음날 아침쯤에 신뢰도 50 정도는 찍습니다. 신뢰도가 50을 찍혀 있어야 부관한테 배를 줄 수 있어요. 부관에게 배를 줄 수 있어요. 잘 모르시겠으면은 항해일지 초보편을 보세요. 거기에 다 있습니다. 자, 어쨌든 세팅이란 세팅은 다 한 거고요. 예. 우리 레니아프님의 복귀 플레이, 즐거운 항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바다에서 좋은 추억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